안녕하세요. 삭개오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뭐하고 계시나요? 저는 오늘 초등학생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
재미있는 일상 삭개오TV.
여러분, 그럼 재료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떡볶이에 떡볶이 떡이 필요하고요. 자, 그리고 어묵, 다시다, 설탕, 고추장, 파, 양파가 필요합니다. 떡은 여러분들이 맞는 쌀떡을 사셔도 되고 밀떡을 사셔도 돼요. 저는 밀떡이 맛있어서 밀떡을 사왔습니다. 그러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고고! 여러분, 떡을 헹구시, 헹구셔야 돼요. 이런 큰 대야에다 떡이, 떡을 부으시고 물이 장, 떡이 물에 잠길 정도로 해주세요. 자, 여러분, 이제 떡을 냄비에다 부을게요. 떡에 부으면 양은 한 요 정도 돼요. 자, 여러분, 이제 잘라줄게요. 어묵, 어묵을 자르고 여러분들이, 여러분들만의 모양으로 하면 돼요. 저는 삼각형으로 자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양파를 이렇게 반으로 썰어주세요. 여기 분리돼도 당황하지 마시, 마시고 계속 썰어주시면 됩니다. 또 반을 이런 식으로 계속 잘라서 나가면 돼요. 여러분, 이렇게 대파를 얇게 이런 식으로 얇게 썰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따 조금 더 만나요. 여러분, 자, 이렇게 재료는 다 넣었으니까 이제 양념할 재료를 넣어보도록 할게요. 음. 자, 이렇게 고추장은 한 요 정도. 집에 이런 주걱이, 주걱 같은 게 있다면 이걸로 두 숟갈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다시다를 지금 이렇게 밥 숟갈로 한 숟갈 넣어주시면 돼요. 여러분, 이 설탕을 밥 숟가락으로 두 숟갈 넣어줄게요. 설탕 너무 예쁘다. 여러분들 집에 있는 이런 그릇으로 두 번 넣으면 돼요. 두 번. 여러분, 이렇게 양념을 다 넣으시고요. 물도 다 드시고 이렇게 깨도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자, 이렇게 센 불로 끓여주시면 됩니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여러분, 오늘은 제가 초등학생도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떡볶이를 한번 만들어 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꾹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